제가 또 반바지를 샀는데 또 하의실종이에요. 아니 요즘 반바지들이 왜 이렇게 짧게 나온대요? 섹시해요? 콜라님들 안녕하세요, 웅이입니다. 오늘은 문래동에 위치한 카드분식이라는 음식점에 밥을 먹으러 나와봤는데 일단 날씨가 오늘 너무 더워서 콜라님들도 항상 더위 조심하시고 바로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아, 오늘 제발 또 허락이, 제발 제발 허락, 제발 제발. 뒤에가 사장님이신 것 같은데, 사장님이세요? 사장님 혹시 제가 밥 먹으러 왔는데 먹는 거 제 얼굴만 나오게 먹어도 될까요?
얼굴, 누구 얼굴 나오게?
저 얼굴만.
어, 그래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 문래동 웅이라고 아세요?
어?
문래동 웅이라고 아세요?
웅이가 뭐야?
아, 예. 여기 이게 메뉴판이죠, 사장님.
네.
여기 사장님 제일 자신 있는 메뉴가?
수제비도 있고 비빔국수도 있고. 더우니까 비빔국수 먹든가.
아, 그러면 비빔국수랑 수제비랑 감자전이랑 부추전이랑 도토리묵, 두부김치 주세요.
어. 어. 몇 명 잡수는데?
저 혼자요.
근데 뭘 다 시켜?
원래 이 정도 먹어가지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니, 뭐 잡술 건데?
근데 진짜 그거 먹을 건데?
진짜 못 먹어. 하나만 시켜도 돼. 하나만.
진짠데?
진짜인데?
네, 진짜.
하나만 일단 먹고 시켜. 먹고 시켜.
자신 있어요. 진짜로, 진짜로. 사장님, 제가 남기죠? 남기면은 여기 다시는 안 올게요.
알았어. 그럼 뭐부터 줘?
비빔국수, 수제비, 부추전, 감자전.
어, 어, 어. 안 돼. 그만큼 안 돼.
감자전 안 돼요?
아니, 되는데 그만큼 못 먹어. 시켜.
아, 사장님 저 한번 믿어주세요, 진짜.
그러니까 차근차근 시키라고. 한꺼번에 그렇게 시키지 말고 차근차근 내가 다 해줄 테니까.
아, 예.
어, 그래. 잡숴가면서 시켜.
네.
에. 일단 비빔국수부터 줄게.
사장님, 제가 막 라면도 10개 넘게 먹고 막 그래요.
어.
그래서 다 먹을 수 있는데, 진짜.
알았어. 내가 다 해줄 테니까 먹을 수 있으면 내가 다 해줄 테니까.
네, 네, 다 해주세요. 20개라 하면 더 안 믿으실까봐. 사장님, 그럼 여기 카드 결제 되나요? 오. 하지만 저는 계좌이체를. 와, 여기 되게 좀 교훈적인 말들이 엄청 많습니다. 내 것을 아끼지 말고 남의 것을 탐내지 말라. 그러니까 뺏어 먹지 말라는. 일단은 비빔국수 그리고 부추전. 이건 뭐 참아. 안녕하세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바로 그 맛이야. 순간 더위를 잊을 정도.
와. 아, 이게 저도 색깔이 좀 진해서 매울 줄 알았는데 맵진 않아요. 이렇게 어묵 국물. 아, 여기 날씨가 엄청 더워요. 와. 와. 감사합니다. 전이 엄청 커요. 사장님 콜라 있어요? 3개만 주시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도토리묵?
네. 그리고 수제비도. 아, 그리고 여기 메뉴는 좀 신기한 게 찌개류나 튀김류나 볶음류가 거의 없고요. 대부분 이제 전 메뉴들이나 두부김치, 막 골뱅이 무침. 와, 감사합니다.
장 뭐로 드릴까요?
와, 대박. 제 수제비도. 네, 네.
천천히 팔아요?
네, 감사합니다. 와, 비주얼 보세요. 도토리묵. 단짠 단짠이 항상 질리지 않는 맛이 있다면 뜨시뜨시도 있어야 돼요. 알죠? 뜨거운 거 먹으면서 시원한 것도 먹어줘야 이게 그 매치가 잘 돼요. 와, 항아리 수제비예요?
항아리
사장님, 그럼 저 두부김치 말고 마지막으로 비빔국수 하나만 더 주시면 안 될까요?
아, 비빔국수 맞죠?
네, 네, 감사합니다. 와, 대박. 아니, 이게 엄청 깊어요. 오, 이거 뭐지? 국물. 일단 국물부터 맛봐야지. 아, 좋다. 매운탕 같은 맛. 와, 이거는 깊은데 멸치 맛보다. 사장님 혹시 여기 건새우 들어가요? 북어요? 와, 북어 기가 막히네. 와.
네, 맛있어요. 와, 국물이 진짜 맛있다. 도토리묵도 먹어볼게요. 와, 약간 느낌이 골뱅이 무침에 들어가는 그런. 와. 아, 국물이 너무 좋다. 수제비가 이 정도로 야들야들해요. 감사합니다. 여기 비빔국수는 매콤한 건 하나도 없고 오히려 달달해요. 이거 먹으니까 좀 시원해진다. 개인적으로 여기 카드분식은 날씨 좋은 날보다는 비가 오는 날이나 뭔가 흐린 날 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분위기도 그렇게 막 밝은 게 아니라 어두컴컴해가지고 오히려 딱 그런 날씨에 오면, 날에 오면.
개인적으로 오면 도토리묵, 비빔국수, 수제비가 다른 집이랑은 전혀 다른 맛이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야장에도 테이블 깔아주시긴 하시나 봐요. 수제비. 이거 숟가락 너무 귀엽다. 이거 도토리묵 여기 야채 올려서, 이거 야채 이렇게 올려서. 와, 콜라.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카드분식에 와서 맛있는 전들과 그리고 시원한 비빔국수 그리고 마무리로 수제비까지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저희 콜라님들도 여기 카드분식 문래동 오셔서 꼭 한번 맛있는 식사하고 가시길. 그러면 다음에 또 봬요. 안녕. 사장님 혹시 제가 계좌이체 해드려도 될까요?
아니야.
아, 깜짝이야.
아니, 야, 오빠야, 왜 그래?
아, 사장님 저 계좌번호가.
우리 은행.
사장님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열심히 하세요.
예. 밖으로 나가버리고.